네, 10-3절 직렬 RC 회로의 해석인데요. 옴의 법칙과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이 바로 전압, 전류, 임피던스를 결정하는데 직렬 RC 회로 해석하는데 사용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RC 진상 그리고 지상이라는 게 개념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옴의 법칙을 <clears throat> 우리가 적용을 하면은 자, 저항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제 임피던스, 바로 이 G죠. G. 그리고 전압, 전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옴의 법칙 초코파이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맨 위에 있는 파이 부분이 전압이었고, 그 다음에 한쪽이 전류, 또 한쪽은 저항이었는데 이 저항 대신에 임피던스 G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옴의 법칙 초코파이가 이렇게 임피던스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이 바로 임피던스로 바뀐 거죠. 그래서 전압은 전류 곱하기 임피던스. 그러니까 V는 IR이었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전류 I는 <clears throat> R분의 V가 G분의 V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저항 R은 I분의 V가 임피던스는 I분의 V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류라는 놈은 직렬 회로에서 어디에서나 같기 때문에 뒤에 이제 예제가 나올 텐데요. 구성 요소의 임피던스를 곱해서 다른 구성 요소를 통해 가지고 전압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예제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임피던스 G를 주어졌죠. 저항 R은 1.2kΩ, 그 다음에 용량성 리액턴스는 0.96kΩ. <clears throat> 그러면 세타는 39도가 나왔었죠. 그리고 임피던스는 1.33 kΩ일 때, 자, 앞에서 지금 전류가 10mA RMS, 자, 유효 전류입니다. 라고 가정하고 phasor 전압도를 그려라. 그래서 앞에 예로부터 임피던스 삼각은 기준으로 나타내었다. 자, phasor 전압도는 옴의 법칙에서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임피던스 phasor 도에 곱하기 뭐만 해주면 되죠? 예, 10mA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압은 R과 10mA를 곱하시면 저항 R에 걸리는 전압은 12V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apacitor에 걸리는 전압은 9.6V가 되겠죠. 그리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voltage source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GI니까 13.3V가 voltage source의 전압이 되는 것이죠. 자, 전류와 전압과의 이제 위상 관계를 보시면은 지금 가장 기준이 되는 거는 이제 voltage source의 이제 위상일 텐데요. 자, 그 위상에서 voltage source보다 위상이 앞서는 거는 전류와 그리고 저항 양단에 걸리는 전압 VR입니다. 그리고 이 voltage source보다 뒤지는 거는 capacitor의 양단에 걸리는 전압 VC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전류와 전압과 위상관계가 있는데, 자, 그러면 voltage source V는 어떻게 보느냐? 저항이 걸리는 전압 VR의 제곱, 그 다음에 capacitor에 걸리는 전압 VC의 제곱을 더해야죠. 빼는 게 아니라 더해서 그 더한 값에 근을 구하시면은 voltage source의 전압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똑같지요. 자, 그러면 주파수에 따라서 임피던스가 어떻게 변하고 위상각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림 A와 그림 B의 그 임피던스 변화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자, 주파수를 지금 증가를 시켰습니다. 주파수를 증가를 시키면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용량성 리액턴스는 XC는 2파이 F C분의 1이었던 걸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용량성 리액턴스가 <clears throat> 여기서 저항 R은 고정된 값이죠. 변하지 않는 값인데요. capacitor의 용량성 리액턴스는 주파수에 따라서 이제 변하는 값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파수를 증가시키면 증가시킬수록 용량성 리액턴스는 감소를 하게 되겠죠. 저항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저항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전류는 당연히 점점 더 흐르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주파수는 높지만 저항과 capacitor로 이루어진 RC 회로의 양단에 걸리는 어떤 전압이 있다. 그러면 그 전압은 capacitor의 저항이 점점 줄어드니까 저항 쪽으로 더 많은 전압이 걸리고 capacitor 쪽으로는 점점 더 적은 전압이 걸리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주파수를 감소시킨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주파수를 감소시키면 용량성 리액턴스, 즉 이 C의 저항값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점점 점점 C의 저항이 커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 R에 걸리는 전압은 줄어들고 C에 걸리는 전압은 증가를 하고, 그래서 전체 토탈 전류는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되겠죠. 네. 자, 그림 10-16의 주파수에 따른 임피던스와 용량성 리액턴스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파수가 이제 증가를 합니다. 주파수가 증가하면 우리는 용량성 리액턴스는 감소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capacitor 양단의 이제 전압은 감소를 하게 되겠죠. 저항값이 줄어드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 자, 주파수 증가하면 전류는 증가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R과 C가 이루는 자, 전압 VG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는 변함은 없죠. 왜냐하면 R과 C 사이에 양단에 걸려있는 자, 이 임피던스 전압이라는 거는 VS와 같은 것이니까요. 자, 그래서 주파수에 따른 위상각의 변화를 보면은 저항 성분은 자, 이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있는 이 저항 성분은 주파수가 증가를 하던 감소를 하던 변함이 없습니다. 일정하죠. 고정되어 있는 값인데, 캐패시턴스가 그 주파수가 가해지면은 용량성 리액턴스가 주파수에 따라 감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파수를 증가시키면은 용량성 리액턴스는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용량성 리액턴스가 줄어든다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이 세타 값이 점점 작아진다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저항과 capacitor RC 회로 중에 이제 지상 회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상이라는 거는 위상이 지연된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주어진 주파수에 대해서 직렬 RC 회로 같은 경우는 캐패시터를 통해 나오는 출력과 그다음에 입력 전압 사이에 위상 지연이 이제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쓸 때 이런 것을 필터로 쓸 수가 있습니다. 필터.
자, 필터는 뭔가를 걸러내주는 물건이 바로 이제 필터인데요. 여기에서는 신호를 걸러내주는 필터로 작용을 하는데요. 이 회로가 바로 저역 통과 필터로 사용되는 예입니다. 지금 입력 전압 V in이라는 교류 전원이 있는데요. 이것이 저항을 거쳐서 자, 이렇게 출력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 사이에 capacitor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capacitor를 통해서 이제 그라운드가 이렇게 접속되어 있는데, 자, 교류 신호이다 보니까 저항을 거쳐서 이렇게 출력으로 나오려고 할 때 capacitor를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교류를 통과시키는 capacitor에서 신호가 그라운드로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 회로는 낮은 주파수는 통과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출력으로 나오죠. 왜냐하면은 이 주파수가 낮을 때는 용량성 리액턴스가 굉장히 크니까요. 그런데 주파수가 점점 증가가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다 이쪽으로 capacitor를 통해서 그라운드로 다 빠져나가게 돼요. 왜 그렇죠? 예, 용량성 리액턴스가 점점 점점 줄어들으니까 마치 이 출력점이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저주파일 때 이제 신호가 통과됐을 때 위상을 보시면은, 자, 입력 신호에 비해서 출력 신호는 자, 이 세타만큼 지연, 렉이 발생되게 됩니다. 아, 아니죠. 파이, 세타를 뺀 이 파이만큼 렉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인상이라는 회로인데요. 지인상이라는 거는 이제 이 입력 신호보다 위상이 앞서는 경우입니다. 출력이 위상이 더 앞서 나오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이제 C와 R이 이러한 자리 바꿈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진 구성일 때 이제 위상이 앞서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입력 신호 AC 교류를 넣어봤을 때 출력을 한번 이제 보았더니 출력이 이 capacitor를 통해서 주파수를 점점 증가시키면 증가시킬수록 아주 잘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회로를 고역 통과 필터라고 얘기합니다. 즉 높은 주파수만 통과시키고 나머지는 거부하는 회로가 되는 거죠. 우리가 좀 전에 배웠던 RC 지상 회로에서는 낮은 주파수는 통과시키고 높은 주파수는 차단하는 그런 회로였었죠. 자, 그래서 이런 고역 통과 필터는 이제 차단 주파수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얘기할 때 그 차단 주파수부터 그 밑에 있는 주파수들은 그 키를 낮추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